안녕하세요, 전혜빈입니다. 오늘은 제가 최근에 셀렉라이프를 준비하면서 알게 된 이후로 정말 애정하고 있는 스킨케어 브랜드를 소개하려고 해요. 그 전에 여러분, 그 왜 비싼 크림을 발라도 계속 트러블이 나는지 아시나요? 저도 그게 정말 궁금했는데 알고 보니까 실리콘이나 피이지 같은 성분들이 모공을 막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순간은 좋아 보이는데 근본적으로는 피부가 숨을 못 쉬어서 뒤집어지거나 답답해지는 거죠. 근데 이 브랜드 엔디피는요, 그 부분을 완전히 잡아낸 브랜드라고 하는데요. Non-comedogenic 인증을 받아서 모공을 막지 않고 피부가 숨을 쉴 수 있게 만들어준다고 합니다. 그 중에 오늘 제가 소개할 건 요 두 가지예요. 바로 시카 바이오 플라센타 크림이랑 그리고 비타민 B nine 톤업 미백 크림. 아마 배우들이 쓰는 크림으로 이미 들어보실 수도 있으실 것 같은데 실제로 청담 메이크업 샵에서도 입소문이 나서 여배우 크림으로도 불린다고 합니다. 먼저 시카 바이오 플라센타 크림은요, 리페어 성분으로 유명한 고가의 원료인 이지에프가 들어가 있는데요. 이 이지에프라는 성분이 속 건조를 딱 잡아주고 피부를 탄탄하게 채워주면서 피부결을 매끈하게 케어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요즘 촬영 전날 발라주고 있는데 다음날 아침이 정말 메이크업이 짱짱하게 먹어요. 저 어저께 밤에도 듬뿍 바르고 잤거든요. 어때요? 오늘 아침에도 또 바르고 나왔는데 이 윤광이랑 수분감 느껴지시나요? 그리고 구십오 퍼센트의 고순도 마데카소사이드가 무려 천 피피엠이 들어있어서 그런지 피부가 붉거나 예민할 때 확실히 진정 효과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임상 결과를 찾아보니까 수분 장벽 개선이 무려 백오십사 퍼센트 이외에도 또 붉은기 진정은 물론이고 거칠기 개선까지 임상으로 증명된 아이라서 저는 더 신뢰가 가더라고요. 게다가 무자극 임상 결과까지 받아서 임산부나 아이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순해서 온 가족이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은 비타민 B nine 톤업 미백 크림인데요. 여기는 이름처럼 비타민 B nine이랑 감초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톤업, 미백 효과를 동시에 챙길 수 있고 또 톤업 크림이지만 시카 성분도 들어가 있어서 진정 효과까지 챙길 수 있어요. 이거 찾아보니까 실제로 이천이십오 올해의 브랜드 대상에서 톤업 크림 부문 일 위를 했다고 하더라고요. 대박이죠. 왜 우리 아침에 급하게 나가야 될 때 화장할 시간도 없잖아요. 그럴 때 뭐 파운데이션, 뭐 쿠션 이런 거 다 싹 생략하고 요거 딱 하나만 바르고 나가도 될 것 같아요. <laughs> 건조하고 푸석한 피부는 이제 그만 작별할 때가 되지 않았나요? 여러분들도 요 아이들과 함께 올 가을, 겨울 화사한 피부 우리 한번 가져보자고요. 알겠죠? 그럼 안녕. <laughs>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집에서 스킨케어 루틴 하는 걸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는데요. 사실 요즘 같은 환절기에는 피부가 진짜 예민해지잖아요. 그래서 뭔가 좋은 게 좀 없나 고민하던 찰나에 셀렉 라이프를 준비하게 되면서 이런 계절에 챙기면 딱 좋을 아이를 알게 됐습니다. 따단! 바로 엔디피 시카 바이오 플라센타 크림이에요. 이게 배우들 사이에서 진짜 유명한 크림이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그 정도인가 생각하면서 한번 써봤는데 정말 괜찮더라고요. 제가 발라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요 정도 떠서요. 음. 와, 제형도 너무 신기해요. 푸딩처럼 탱글탱글한 겔 제형인데 끈적이지 않고 이게 바로 싹 흡수가 되니까 화장 전에 발라도 밀림이 없고 화장이 더 잘 먹더라고요. 기분이 너무 좋아. 음. 이게 바로 촉촉해지면서 속광 장난 아니죠. 왼쪽은 아직 조금 푸석푸석한데 이쪽 봐봐. 랩 씌워놓은 것 같아. 매끈해진 거 보이세요? 이쪽도 한번 발라볼게요. 이게 워낙 고순도의 시카 성분이 들어가서 그런지 민감할 때 발라도 피부가 좀 편안하고 진정되는 게 확 느껴지더라고요. 여기서 꿀팁 하나. 밤에 수면팩처럼 두툼하게 바르고 자면 다음날 일어났을 때 피부가 진짜 부들부들 매끈해져 있어서 은은한 광이 돌아요. 다음은 비타민 B 나인 톤업 미백 크림. 이거 여배우 톤업 크림으로 굉장히 유명하던데 제가 한번 직접 발라보고 어떻게 그런 별명이 붙었는지 알려드릴게요.
바른 쪽, 안 바른 쪽 좀 비교를 해드릴게요. 바른 쪽, 안 바른 쪽. 보통 톤업 크림 바르면 그냥 하얗게 뜨기만 했었는데 이건 피부가 좀 뽀얘지면서 맑은 광채가 올라와요. 톤업이지만 시카 성분도 있는 아이라서 그런지 이거 하나만 발라도 피부가 진정되면서 화사해지니까 두꺼운 화장으로 가릴 때보다 피부도 더 좋아 보이더라고요. 제가 톤업 크림 진짜 많이 써봤지만 진정도 되는 톤업 크림은 정말 처음이거든요. 근데 이거 바르고 메이크업샵 갔더니 실장님들이 아니 피부 화장 안 해도 되겠다 라고 <laughs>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배우들 사이에서 입소문 났나? 손에도. 제가 발리를 다녀와서 지금 시커멓게 탔거든요. <laughs> 다른 인종 아니야? 여러분, 오늘 제 루틴 잘 보셨나요? 시카 바이오 플라센타 크림으로 피부를 진정시키고 비타민 B nine 톤업 미백 크림으로 환한 피부까지 저처럼 은은하게 빛나는 속광 피부 만들어 보세요. 그럼 안녕! <laughs>